다음 상담도 실시간으로 보내주신 사연으로 확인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2023년 3월 입주 예정으로 부산광역시 사상구 터미널 근처입니다. 26평인데요. 팔려고 하는데 안 팔려요 라는 문자를 <laughs> 보내주셨거든요. 많은 분들이 매도를 하고 싶어도 지금 팔리지가 않아서 고민이신 분들 많을 겁니다. 사고 싶어도 고민이 되는 것도 많고 팔고 싶은데 또 팔리지 않아서 고민일 텐데 지금 이 시청자분께서 딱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앞으로 끌고 가야 될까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 일단 지금 본물건 같은 경우에 정확하게 지금 명칭을 사상구 터미널 근처라고 했지 지금 정확한 아파트의 명칭을 좀 말씀 안 해주셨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제가 대략적으로 내용을 주셨을 때 2023년도 초반에 지금 입주 물량이 어떤 게 있느냐 봤을 때는 사상 터미널 그 건너편에 개법동 사상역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아파트. 네.
아파트, 오피스텔도 같이 있는 아파트가 있는데 이 아파트로 좀 보여지고요.
네.
우리 아까 말씀하신 살려고 하는 고민보다는 지금 현 시점에선 팔리지 않아서 고민하시는 분이 현 시점에서 굉장히 많은 시점입니다. 그런 불확실성이 아직 거치지 않았고 또 정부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도 있기 때문에 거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거래 실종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참 어려운 시기에 지금 고민을 갖고 계신 거예요. 자, 좀 아파트를 좀 보겠습니다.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 개법동에 있는 사상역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고요. 자, 보시는 대로 부산 김해 경전철이 약 210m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부산 2호선 사상역이 350m, 대각선으로 부산 서부 사상터미널이 인근에 있는 교통으로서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주택이다, 공동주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과 같이 있는데요. 자, 두 개 동이고요. 두 개 동 150세대, 그리고 최고 31층까지 올라가는 아파트로서 지금 보신 대로 2023년도 3월이 아니라 일단은 지금 이 분석 사이트에서는 2월 달로 돼 있네요. 2023년 2월 입주 예정으로서 현재 지금 많이 지어져 있는 현 상태의 아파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가격을 좀 보겠습니다. 본 아파트 같은 경우는 26평대가 90세대, 그리고 27평대가 60세대에 150세대인데요. 보시는 대로 26평대가 현재 지금 분양권이 거래되는 금액이 3억 3,435만 원에 평균 지금 1개월 평균가로 지금 거래가 되어 있고요. 지금 27평 같은 경우는 3억 4,800만 원에 거래가 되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그러면 2020년도 7월 달에 분양한 물건입니다. 일단은 지금 실거래 거래됐던 금액들하고 분양가하고 한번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좀 아래로 내리게 되면 분양가가 나오는데요. 자, 보시는 대로 순위내 마감이 됐고요. 마감이 됐고, 자, 65, 66, 67 타입은 26평대고요. 자, 보시는 대로 최저 분양가가 3억 2,930만 원에서 최고 3억 3,680만 원까지 지금 분양가가 형성이 돼서 순위내 마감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27평 70 타입 같은 경우에는 3억 4,270만 원의 분양가가 형성이 돼서 순위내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분양한 이후에 분양권이 거래가 됐을 텐데 이 분양권이 어떻게 거래가 되었길래 과연 우리 시청자분께서 매도를 하고 싶어도 매도가 안 되는 건지에 대한 거를 거기서 한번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실거래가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는 대로 본 주택 같은 경우에는 2021년도부터 2022년도 3월 달까지 총 6건의 분양권이 거래가 됐습니다. 자, 67타입, 65타입, 66타입, 70타입은 없고요. 26평대가 거래가 됐는데요. 자, 보시는 대로 금액대가 아까 실거래 분양가를 말씀드렸듯이 대부분 최저금이 3억 2천이었어요. 3억 2천이었는데 지금 분양권이 거래된 게 3억 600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최고 금액이 3억 3,435만 원까지 거래된 내용으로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분양가에 대비해서 플러스 P가 붙은 게 아니라 전반 평균적으로 마피입니다. 마피. 그만큼 시기적으로 안 좋은 시점에서 시점이 올지 몰랐죠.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이제 필요가 없다 보니까 매도를 하려고 시도를 해봤지만은 전 거래가 마이너스 P가 형성된 거래 속에서 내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물건을 매도 가격을 정하느냐가 제가 볼 땐 가장 중요할 거라 생각이 들겠고요. 일단은 본 실거래 가격 등을 참고하셔서 다시 한번 현지에서 매도의 어떤 시도를 해보시는 게 옳지 않을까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